복부나 팔에 지방이 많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 같은 퇴행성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만 이러한 위험은 근력으로 상쇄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중국 쓰촨대 연구팀은 치매 및 파킨슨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 위험을 높이는 요인들을 알아보기 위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영국 바이오뱅크 등록자 41만 2691명의 허리, 엉덩이 둘레, 악력, 골밀도, 체지방, 제지방 등과 퇴행성 뇌질환 발병 위험 간 연관성을 평균 9.1년간 추적 관찰했는데요. 연구의 저자 숭환 교수는 알츠하이머병과 파킨슨병 같은 퇴행성 뇌질환은 세계적으로 6천만 명 이상에게 영향을 미치고 인구 고령화에 따라 환자 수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예방 도구 개발을 위해 발병 위험 요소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분석 결과 연구 기간에 8,224건의 퇴행성 뇌질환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발병 질환은 알츠하이머병 2,993건, 파킨슨병 2,427건이었고 모든 원인에 의한 치매 6,076건이 포함됐습니다. 다만 퇴행성 뇌질환 발병률은 신체 부위별 지방량에 따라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먼저 복부에 지방이 많을수록 퇴행성 뇌질환 발병률이 높았습니다. 복부 지방 수치가 높은 남성과 여성의 퇴행성 뇌질환 1년 발병률은 1000명당 각각 3.38건과 2.55건이었습니다. 복부 지방 수치가 낮은 남성 1.82건과 여성 1.39건보다 높았습니다. 연구팀이 고혈압, 당뇨병 등 퇴행성 뇌질환 발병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요인들을 조정했더니 복부 지방이 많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퇴행성 뇌질환 발병률이 13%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팔 부위에 지방이 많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18% 높았는데요. 다만 근력이 높은 사람은 낮은 사람보다 퇴행성 뇌질환 발병 확률이 26% 낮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연구의 저자 숭환 교수는 우리 연구 결과는 복부와 팔의 지방이 많으면 퇴행성 뇌질환 발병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며 이러한 연관성은 고혈압과 같은 요인과는 무관하게 나타났으며 부분적으로는 심혈관 질환과 매개됐으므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체성분 관리가 곧 퇴행성 뇌질환 예방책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미국 신경학회 학술지 신경학에 최근 게재됐습니다.